아, 핸드폰 거치대를 사려고 했는데 안 사도 되는 이유를 저는 찾았어요. 저는 핸드폰을 내비게이션 사용할 때는 이렇게 핸드폰으로 볼 때는 All New 카니발이고요. 이 앞에 보면은 여기 공간이 있고 위아래 공간이 떠 있어요. 이렇게. 그러면 여기 밑에 보면 레바가 있는데 이 레바를 밑으로 당겨요. 이렇게 했던 거를 레바를 당겨요. 그러면 핸들이 좌우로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여요. 물론 앞뒤로도 움직이고. 그걸 내린 상태에서 핸드폰을 내비를 켜고 여기다 대면은 맞춰 놓으면은 딱 맞아요. 이렇게. 그럼 이걸 다시 레바를 다시 이 상태에서 올리고 핸들을 올리, 올린 상태에서 레바를 올려주면은 핸드폰 여기 딱 끼워져요. 그럼 여기서 내비 켜고 운행하는 거예요. 바로 계기판하고 보이기 때문에 아주 시야성도 좋고 가다가 바로 밑으로 봐도 되고, 물론 내비 할 때만 써요. 저는 이거 할 때는 굳이 거치대를 사지 않아도 돼요. 뺄 때는 그냥 빼도 빠져요. 그냥 빼도 빠지는데 빼기 뻑뻑하다 싶으면은 레바를 당겨서 다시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다 빠지니까. 그리고 다시 원시키고 내 위치에 맞춰서 조정해서 다시 레바를 올리면은 끝이에요.